안녕하십니까, 밍스타입니다. 오늘은 바다가 아니라 집구석에서 영상을 찍습니다. 예고드린 대로 이벤트 영상 일 편입니다. 일 편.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제 십이월일 텐데, 어, 올해 한 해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좋은 선물 드리기 위해서 기획한 거니까요. 꼭 끝까지 봐주시고 이벤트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상품 소개 드리면서 이벤트 상품 지원해 주신 회사 소개 잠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봐도 되게 거슬리게 서 있죠. 저겁니다. 엔에스 블랙홀입니다. 엔에스 블랙홀 다들 아시죠? 우리나라의 명실공히 낚싯대 만드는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 어, 엔에스는 천구백팔십팔 년 시작된 회사입니다. 거의 저랑 나이가 비슷한 친구인데 그만큼 역사와 규모를 자랑하는 브랜드입니다. 인천에 회사를 두고 있고 민물부터 제가 좋아하는 선상낚시까지 낚시 전 장르의 정말 품질이 좋은 낚싯대를 생산해내는 낚싯대 회사입니다. 도시어부라는 프로그램 보면 이덕화 아저씨가 맨날 엔에스 구명조끼를 입고 나오셔서 보니까 이덕화 아저씨가 그 명예 스태프인가요? 그걸로 되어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낚시하면서 영상 중에서도 몇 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낚싯대를 만드는 회사들은 많습니다. 참 많은데 자체 회사 내에 에이에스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몇 개 안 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엔에스입니다. 낚싯대를 고칠 수 있는 시스템, 에이에스를 하는 시스템이 없다면 초반에는 그냥 낚싯대가 고장이 나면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주겠지만 그게 단종이 되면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수리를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엔에스 같은 회사는 자체적으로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저는 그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서 항상 낚싯대를 구매하실 때 브랜드를 물어보시면 그런 부분을 추천을 드리는데 엔에스는 그런 회사다, 믿고 살만한 회사다 라고 소개를 일단 드리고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상품이 뭐냐, 제가 담당자분께 이러이러한 이벤트를 할 테니 그 낚싯대를 좀 보내주셔라 라고 해가지고 받았습니다. 저도 뭐가 올지 몰라가지고 제가 미리 언박싱을 해버렸는데 요겁니다. 허리케인 슬로우 피치 모델입니다. 짜잔 짜잔, 요겁니다. 요거. 자, 허리케인 슬로우 피치는 지깅용입니다. 지금 바로 지금 시즌이죠. 어, 이제 겨울이 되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뭐 방어라든지 부시리라든지 빅 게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삼치라든지 갈치 잡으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모델은 그런 지깅을 위해서 만들어진 로드입니다. 모델명이 에이치엠에프라고 되어 있는데요. 에이치엠에프면 스탠다드 모델, 예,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로 스탠다드 모델이어서 어, 여러 어종 그리고 다양한 필드에서 기본적으로 베이직으로 쓸 수 있는 가장 범용성이 좋은 로드입니다. 허리케인 슬로우 피치. 이 자리를 빌어 팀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자, 엔에스 허리케인 X 슬로우 피치 모델을 첫 번째로 이제부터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렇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당연히 구독자셔야겠죠. 구독 눌러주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댓글을 다실 때 꼭 이 로드의 명칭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 로드 이름이 뭐였죠? 그 어쩌고 저쩌고 슬로우 피치였던 것 같은데, 네 글자, 네 글자. 네. 이 로드 이름 네 글자를 댓글에 포함시켜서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응모하셔가지고 나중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은 연말이나 연초에 이뤄질 예정이고요. 어, 오늘 이 영상처럼, 이게 첫 번째입니다. 이 영상처럼 어, 다음 영상, 이벤트 영상이 계속 될 겁니다. 썸네일 보셨죠? 썸네일에 물음표가 총 다섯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 네 번의 영상이 더 나갈 겁니다. 상품이 확보되면 제가 이런 이벤트 영상을 찍을 텐데 그때마다 댓글에 남기시면 각각 영상에 별개로 응모가 가능하니까 어, 나는 이 제품이 정말 갖고 싶다, 지깅 가야 된다, 로드가 필요하다, 엔에스 로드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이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 아니면 다른 영상에서 있는 상품이 어, 난 그게 갖고 싶다 라고 하면 또 거기 남기시면 되고, 아니면 둘 다 갖고 싶으시면 다 남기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놓치면 안 되니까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구독자만 드릴 겁니다. 구독 꼭 해주시고요. 항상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그리고 항상 도와주시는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